어쩔 수 없이 전쟁.
아니, 유비가 왜? 아, 유비가 왜? 아씨, 나는 좀 평화적으로 가고 싶어 하는데 자꾸 이러네?
불가능하다. 용건이 뭐요?
말을 조심해라.
어쩔 수 없군.
편하게 말해보시오. 만나서 반갑소.
일단은 한복을 계속 우리가 가지고 둬야 하니까.
성공적인 거래였소. 짧게 끝내라. 동의하겠소. 어서 오십시오, 주군이시여. 어서 오시오, 친구. 받아들이겠소.
자, 이게 그나마 답인 것 같군요.
불가능해.
집에 오니 마음이 편안해지니.
그럴 수 없다.
이상을 추구하라.
불가능하다.
정의를 거스를 순 없다. 충분히 고통받은 자들이 평화를 위해 전진한다. 명을 따르겠습니다, 주군.
평화를 기원하며 전쟁을 준비하라.
그럴 수 없다.
하나의 깃발 아래
안 된다.
안 돼. 나도 기쁘.
만나서 반갑소.
그런데 싸움을 왜 걸었지? 그렇지.
시간 낭비다.
천하를 위하여
불가능하다.
전장으로
내가 없던 동안 일어났던 소식들을 가져와라.
아, 골치 아프다. 이렇게 될 줄 알았다니까, 또.
거부하겠다.
어림없다.
권위를 회복하리라.
꿈 깨라.
통일을 위하여 놈들이 함정으로 걸어오게 두어라. 전진!
안 된다.
빨리 말하라. 어서 오시오, 친구. 받아들이겠소.
좋아. 장비가 걸려들었군. 아, 진짜 이놈의, 이 외교 플레이는 진짜 짜증난단 말이에요. 너무 너무 많이 해, 외교 플레이를. 이거야 원 AI 너프를 넣어야 하나? 이놈의 외교 노름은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준비! 기마병 주목! 기마부대! 검을 뽑아라! 검병부대! 주목! 장병대!
고대로 이동!
매복했던 아군이 발각됐다!
준비! 바람이 내게 속삭인다! 궁병대! 적을 공격해라!
나를 이기려면 한참 멀었다!
인물도 별로인데 말솜씨까지 형편없군! 포병대 전투 준비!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검을 뽑아라!
장병대!
공병대여! 준비! 사격 개시!
죽어라!
모욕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분노를 보여줘라!
서둘러라! 창을 들어라!
전원 발사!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창을 들어라!
공병대 준비! 발사! 서둘러라!
검을 뽑아라!
준비되었나? 적들을 무너뜨려라! 자비는 없다! 대기 중!
우리 복병이 발각되었다! 준비를 해라!
준비들 해라! 이! 망설이지 마라!
준비해라!
검을 준비하라!
싸워라! 준비 완료! 도끼병대!
공병대 전투 준비! 기마병 준비하라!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각오를 다져라! 주목! 장병대 주목! 장병대 전투 준비!
때가 되었다. 쏴! 병대! 공격! 전투로!
도끼병대! 모두 주목!
승리가 머지않았다.
준비하라!
주목! 준비! 돌격! 자비를 보이지 마라! 우리 지원군이 도착했다! 산개하라! 죽여라!
주목! 신속히 움직여라! 전속력으로! 기병들이여!
나무를 찾아라!
병 주목! 신속히 전진하라!
너 따위는 두렵지 않다!
두려워해야 할걸?
죽여라! 검을 들어라!
장병 주목! 돌격! 신속히 전진하라!
공수들이여! 기병대 전투 준비!
헤! 적들이 도망친다!
병병대 주목!
더 움직여! 하하! 적장이 죽었다! 서둘러라! 화살 장전! 준비하라! 공병대 주목! 너희들의 분노를 보여줘라!
기마병 준비하라! 적을 공격하라!
기마대 합충! 적들을 무너뜨려라!
자, 이렇게 유비군의 병력은 각개격파가 되었네요.
준비!
소선우.
각오를 다져라! 기병대! 자비는 없다!
각오를 다져라!
아주 효과적인 매복이었어.
조화에 맞서는 자에겐 파멸뿐이다. 정의가 응징을 원한다. 목표는 분명하다. 집중하라.
장팔사모를 뺏었다.
인내하라. 내가 돌아왔다. 백성들은 별일 없나? 내가 없던 동안 일어났던 소식들을 가져와라. 어서 오십시오, 주군이시여. 이렇게
주군, 별일 없기를 바람.
말씀만 하십시오, 주군.
나 이거 좋은 거 못 주겠다. 야, 이 자팔 선물 누구한테 줄까?
평화로 향하는 길, 맑은 거울과 같이 빛난다. 평화로 향하는 길, 맑은 거울과 같이 빛난다. 집에 오니 마음이 편안해지네. 내가 없던 동안 일어났던 소식들을
좋다.
거부하겠소.
가져와라.
그럴 수 없다.
명예롭게! 우리가 승리할 때마다 천하가 안정될 것이다. 대의를 위하여 멈추지 말고 전진하라!
불가능해.
완전히 헛소리로군.
준비해라! 원기가 회복되었구나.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나?
불가능하오. 안 돼. 또 그대인가?
유비가 우두머리는 아닌데, 하긴 솔직히 내가 유비를 상대할 이유가 없긴 한데.
시간 낭비다.
널 보냈단 말이냐?
유비만 일단 상대하고 나서 생각해볼까?
불가능하다.
울분을 터뜨려라.
안 돼.
완전한 헛소리로군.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나?
이렇게 불러주시니 영광입니다, 주군. 내가 도착했다고 알려라.
있을 수 없는 일이요.
명예를 위해
헛소리로군.
그럴 수 없다.
다들 모여라. 너희의 주군이 돌아왔다. 전진하라!
안 돼.
어림없 널 보냈단 말이냐? 그렇게 하세라.
우리가 나눌 이야기가 있어?
얘기할 준비가 되었어. 불가능해.
저 땅은 뺏기도 뭐 할 말이 없는데.
소선화를 죽이게 할 순 없지.
이 싸움에선 그대가 아주 유용할 거요. 나중에 또 보겠소. 백성을 위해 전장으로 무기를 들어라! 박살내라! 분노를 표출해라! 백성들의 목소리를 막을 순 없다! 긍지 있는 죽음을 안겨주어라. 통합에는 통제가 필요하다. 천하가 마주한 문제를 해결하겠다. 안 돼!
제대로 그래 그래 말해보라. 좋은 제안이요.
내가 돌아왔다. 백성들은 별일 없나?
불가능하다.
의지를 다져라!
저 병력 어디서 나온 거지?
우리의 제안은 이렇소. 논의는 끝났소.
그래, 쟤네들도 솔직히 싸우고 싶진 않았는데 어거지로 끌려온 거니까.
불가능하오.
부패를 거부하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린다. 돌격하라! 안 된다.
아, 큰 전투로군.
자, 우리는 되도록이면 지원군이랑 같이 맞서 싸우는 게 마음 편하니깐요. 지형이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다행인 건.
기마병 준비하라! 준비! 때가 됐다! 적의 지원군이 몰려온다!
달려라!
뛰어! 공병대! 가라, 가!
전풍포대!
예! 신속해! 궁병대 주목! 해라! 신속히 전진하라! 산병전 개시! 창을 들어라! 장병 주목! 장병대! 집결!
궁병대!
각오를 다져라! 뛰어! 격보병대! 장병대 주목! 더 빨리!
공병대 전투 준비!
집결하라! 공병대 전투 준비! 화살 장전! 몰아쳐라! 전투 준비! 전원 주목!
준비해라! 준비! 전속력으로!
전투 태세!
주목!
대기 중!
선풍포대!
네 놈은 패배하여 잊혀질 것이다. 닥치고 죽어라!
준비들 해라! 바람이 내게 속삭인다!
보병대! 모두 쓰러뜨려라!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모두 주목!
AI가 무승부로 유도하려고 하나봐.
적들이 도망친다! 겁쟁이들! 부대를 편성해라!
궁병들이여! 신속히 움직여라!